충북 지역 코로나19 확진 환자는 10명, 접촉자 수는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감염 경로가 파악되지 않는 확진자가 많아 지역사회 감염이 진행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전세금을 떼인 세입자들의 피해가 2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법의 맹점을 악용하고 있는 실태를 취재했습니다. CJB가 연속 보도하고 있는 청주의 한 아동 양육시설 문제와 관련해 청주시가 결국 시설장 교체라는 중징계 처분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충북 지역 코로나19 확진 환자는 10명, 접촉자 수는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더구나 신천지 신도들 중에 50여 명이 의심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도내에서 최초 확진자 이후 9일이 지난 현재까지 도내 확진자 수는 모두 10명입니다. 지금까지 1,800여 명이 진단검사를 받았고 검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인원만 해도 500명에 가깝습니다. 확진자들에 대한 역학조사가 속속 진행되면서 접촉자 수는 1,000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에 더해 충북도 내 신천지 신도들에 대한 전수조사가 본격화되면서 추가 확진자 발생 우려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로부터 넘겨받은 충북도 내 신천지 신도 수는 7,844명으로 신도로 분류되지 않는 신천지 교육생까지 포함하면 10,000명에 가깝습니다. 이 자료를 바탕으로 도내 모든 신도들에 대한 모니터링에 들어간 지 하루 만에 54명은 의심 증상을 보인다고 답변했습니다. 문제는 아직까지 2,000명이 넘는 신도들에 대한 연락이 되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보건당국은 경찰과 협조해 이들에 대한 전수조사를 빠른 시일 내에 모두 마치겠다는 입장이지만 연락이 닿는다 해도 의심 증상 유무와 대구 경북 지역 방문 사실을 본인들의 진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건 한계로 지적됩니다.
협조를 하지 않거나 거짓 진술을 하게 되면 그 감염병 예방법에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어서.
방역당국은 확진자가 두 자릿수로 올라서며 접촉자가 급증하고 있어 주말 집단 행사를 최대한 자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CJB 뉴스 이태현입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증가하는 것 못지않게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확진자 절반이 어디서 누구한테 감염됐는지 경로 파악이 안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역사회 감염이 초읽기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기자입니다.
충북 지역 10번 확진자는 군대 친구인 8번 확진자로부터 감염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 내 확진자를 통한 2차 감염입니다. 그러나 5번과 6번, 7번 확진자는 어떻게 감염됐는지도 아직 모릅니다. 9번 확진자는 지인인 7번 확진자와 동선이 겹치지만 대면한 적이 없어 감염 경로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지역사회 감염이 시작된 것 아니냐는 일부의 우려에 대해 충청북도는 GPS 자료를 동원해 감염 경로를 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역사회 감염이라고 단정 내리기에는 좀 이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검사해서 3차 접촉자가 나오거나 이러면 저희들이 다시 한번 검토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역 전문가들은 지역사회 감염이 초읽기에 들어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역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12개 반 14개 부서에서 13개 반 28개 부서로 확대하는 등 지역사회 감염 확산에 본격 대비하고 있습니다. 병원 내 감염을 막기 위한 국민안심병원도 3곳에서 5곳으로 늘렸습니다.
만에 하나 이게 대폭으로 늘어난다 그럴 경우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하도록 해나가겠습니다.
전체 확진자 중 절반가량이 어디서 어떻게 감염됐는지조차 알 수 없어 시민들의 불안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CJB NEWS 구준혜입니다.
아직까지 확진자가 없는 제천시가 도내에서 처음으로 도심 모든 건물에 소독을 시작했습니다. 또 단양군은 관광지 일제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뚫리면 끝이라는 배수의 진을 치고 코로나19를 차단하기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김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방역요원들이 시장 곳곳을 소독합니다. 촘촘한 배를 짜듯 줄을 맞춰 바닥부터 판매대까지 소독약을 뿌립니다. 단양군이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민관군 합동으로 관광지 일제 방역에 나선 겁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손잡이, 출입문, 그다음에 이제 계산대 그런 쪽으로 위로 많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이 많이 접하는 공간을 하고 있습니다.
제천시도 인접시군에서 확진자가 나오면서 바이러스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총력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파트와 다세대 주택, 상가 등 도심 전역을 방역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다중이용시설과 관공서, 복지시설을 중심으로 한 부분 방역을 모든 시설로 확대한 겁니다. 이틀에 걸쳐 도심 전역의 시설물에 대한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시민들이 너무 불안해해서 또 혹시나 있을 수 있는 1%의 가능성도 없애기 위해서 제천시 전체 건물에 대해서 방역을 시도하고 있고요.
아울러 제천시는 버스와 택시 등 대중교통의 경우 사업자가 상시 방역을 하도록 행정지도를 벌이고 있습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
정부가 보건용 마스크 공적 판매처로 지정한 농협 하나로마트와 약국 등에 오늘 물량이 도착했지만 수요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청주 하나로마트의 경우 고객들이 3시간 전부터 길게 줄을 서 판매 개시 1시간여 만에 오늘 물량이 동이 났습니다. 마스크 가격은 1,100원과 1,350원 두 종류로 1인당 구매량이 5장으로 제한됐습니다. 약국에도 오늘 일제히 물량이 공급된 가운데 중복 판매를 막기 위해 관리 대장을 작성했습니다.
김병우 교육감이 도내 교직원 첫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한 가운데 충주교육지원청을 찾아 감염 확산을 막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교육감은 충주 지역 학교 전체에 대해 긴급 방역을 실시하고 충주 지역 학원과 교습소, 개인 과외에 대해 휴원을 강력히 권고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추가 접촉자 현황을 파악하는 등 지자체와 긴밀히 공조해 감염 확산을 조기에 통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살고 있던 건물이 갑자기 경매로 넘어가면서 전세금을 떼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CJB는 2년 전 피해자들의 사연을 전해드렸는데요. 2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집주인은 나몰라라 하고 있는데 피해자들은 억울하다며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청주시 상당구에 사는 약 40세대 세입자들이 하루아침에 전세금을 몽땅 떼일 처지에 놓였습니다.
전세금이 받아지지 않아서 따로 또 대출을 받고.
보도 이후 2년, 피해자들은 떼인 전세금을 여전히 못 받고 있습니다. 4년 전 청주시 상당구의 빌라에 전세로 들어갔는데 건물주가 한 세입자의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 건물이 경매로 넘어가면서 전세금을 날린 겁니다. 세입자들은 건물주 일가가 횟집 등을 운영하며 수입을 내고 비싼 아파트에 살며 외제차를 모는 등 호화 생활을 하고 있지만 정작 자신들에게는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경매된 즉시, 매각된 즉시 자기들은 좋은 아파트로 이사가고 다른 사람의 명의로. 자기들이 사업장을 그렇게 차려놓고 그럴 자금들이 다 어디서 나는 건지 저는 궁금하죠.
B씨는 전세금을 돌려받기 위해 직장도 그만두고 건물주 일가 재산 추적에 나섰습니다. 건물주 일가가 운영하는 횟집 카드 매출도 압류해봤지만 이들은 곧바로 명의를 바꿔 압류를 피했습니다. 건물주가 이런 식으로 자신들의 명의로 된 재산과 소득을 남기지 않으면서 전세금 반환은 불가능한 일이 된 겁니다.
그래서 등기부등본을 떼어보고 그 주소 난 데를 또 다시 그걸 또 떼어보고 또 떼어보고 또 떼어보고 어떻게 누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급기야 세입자가 전세금을 나눠서라도 돌려달라고 요청해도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내가 다달이 조금씩 줬으면 좋겠다.
안 돼, 전화하지 마요.
전세 보증금을 종잣돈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키웠던 세입자들은 건물주의 교묘한 책임 회피로 절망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CJB 뉴스 진기훈입니다.
네, 이 문제 취재한 진기훈 기자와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진 기자, 이 반환해야 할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는 건 분명히 문제가 되는 건데요.
네.
법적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까?
네, 이게 피해자 입장에선 참으로 억울한 일일 수밖에 없는데 법적으로 해결하는 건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우선 건물주가 이 한 세입자의 전세금을 반환하지 못해서 빌라 건물이 경매로 넘어갔죠. 근데 이렇게 되면 경매 처분에서 생긴 돈이 있을 건데 이 돈 역시 건물주가 이 건물을 대출을 끼고 마련을 하는 바람에 은행에게 모두 다 넘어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또 건물주가 다른 수입이나 또 재산이 있다면 이 돈이 뭐 세입자들에게 넘어갈 수는 있겠지만 앞서 보신 것처럼 다른 사람 명의로 다 되어 있잖아요.
네.
결국에는 이들 법적 처벌을 하려면 이들이 일부러, 그러니까 고의로 자신의 재산과 수입 등을 다른 사람 명의로 돌렸다. 이거를 입증해내는 방법밖에는 없는 겁니다. 뭐 실제로 세입자가 건물주 일가가 운영하는 횟집의 카드 매출을 다른 친족의 명의로 돌렸다라는 것을 신고를 해서 징역 6개월이 선고가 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입자들도 뭐 생업들이 다 있는 상황에서 매번 이런 식으로 번번이 찾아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겠죠. 결국 임대차 계약을 맺을 때 이 건물이 얼마나 대출을 끼고 산 건물인지, 그리고 전세금 반환할 때 내 순서는 어떻게 되는지, 또 등기부등본 같은 것들을 꼼꼼히 떼서 확인해보는 방법밖에는 현재로서는 예방책이 없는 겁니다. 전문가 의견 한번 보시죠.
현행법상 자신의 명의로 재산이 없는 경우에는 강제집행을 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임차인들에게 피해를 입은 경우인데요. 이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 선순위 근저당권이 있는지 그리고 다른 임차인들이 있는지 여부를 꼼꼼하게 살피셔서.
네, 그러니까 이제 계약을 할 때 이제 세입자가 꼼꼼히 따져보고 계약을 해야 된다. 이게 지금 유일한 방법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다면 세입자들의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우선 이 일로 피해를 입은 세대가 40세대 정도 되고요. 가구당 적게는 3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여 원까지 전세금을 떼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세입자들은 경매 처분 이후에 1년 동안 매달 50만 원씩 월세를 내면서 또 살아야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낼 필요가 전혀 없었던 월세, 또 각종 대출까지 끼게 되면서 세입자들은 막대한 금전적인 피해를 입었습니다. 피해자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아파트 계약도 해놓고 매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 전세금이 안 빠지면서 저희가 따로 대출을 받고 이자까지 다 내고 이러면서 결국은 그 집을 못 들어갔어요. 거진 저희는 5천만 원 정도 손해를. 세입자 중에 월세 사는 사람이 있어요. 그 돈을 못 받아가지고 계속 월세를 못 벗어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법의 허점을 노린 이런 건물주의 횡포 때문에 안타깝게 세입자의 소중한 재산만 날리게 됐네요. 진기훈 기자였습니다.
네, 저희 CJB가 연속 보도하고 있는 청주의 한 아동 양육시설 문제와 관련해 청주시가 결국 시설장 교체라는 중징계 처분을 내렸습니다. 해당 시설에서 사회적 물의가 끊이질 않았기 때문인데 환골 탈태를 바라는 목소리가 큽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시에서 해마다 10억여 원의 보조금을 받아 운영되는 한 아동 양육시설에서 원생 간 성폭력이 발생했습니다.
CJB가 보도한 청주의 한 아동양육시설에서 일어난 성폭력 사건에 대해 최근 법원은 가해 학생의 혐의를 인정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시설에 보조금 100%를 지원하는 청주시는 법원 판결이 나자 시설장 교체라는 중징계를 통보했습니다. 지난 2017년 이미 남학생 간 성폭력 사건으로 1차 행정처분을 받은 데 이어 이번에 또다시 물의를 일으키자 2차 행정처분을 내린 겁니다.
이거는 판결이 정확히 법으로 난 거기 때문에 바로 행정처분 들어갈 거예요.
해당 시설은 이와 별개의 사안인 보육교사의 원생학대 혐의로 지난달 10일부터 한 달간 영업정지 처분을 받고 있습니다. 보육교사와 원생들은 뿔뿔이 흩어지기 싫다며 기존 시설에서 지내게 해달라고 지역사회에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시민단체는 시설 운영 과정에서 노출된 여러 문제점을 지적하며 근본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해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찰은 또 다른 원생 간 성폭력 사건과 함께 보조금 집행에 문제가 없었는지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행정처분 수위가 더 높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1개월 영업정지 처분으로 다른 양육시설로 흩어져 생활 중인 아이들에게 두 번 다시 같은 상처를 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어른들의 책임일 것입니다. CJB NEWS 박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바른미래당을 탈당해 무소속 상태인 김수민 의원이 오는 일요일 미래통합당에 입당할 예정입니다. 김 의원은 일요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미래통합당 입당과 관련한 입장 등을 밝힐 예정입니다. 김수민 의원의 입당으로 청원선거구 미래통합당 공천 경쟁은 황영호 당협위원장 등 3파전으로 치러질 전망입니다. 민주당이 청주 서원구 총선 후보를 결정하기 위한 경선 일정을 다음 달 7일에서 9일로 확정했습니다. 경선 대상은 이광희 전 도의원과 이장섭 전 충청북도 정무부지사로 권리당원 투표와 시민 여론조사를 각각 50%씩 반영해 결정하게 됩니다.
충북경찰이 코로나19 확산을 틈타 마스크를 매점 매석하는 행위에 대해 특별 단속에 나섭니다. 충북지방경찰청을 포함해 도내 12개 경찰서에서 특별 단속팀을 운영하고 마스크 유통질서 교란 행위와 매점 매석 행위 등을 집중 단속할 방침입니다. 대통령 테마파크인 청남대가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오늘부터 상황이 개선될 때까지 임시 휴관에 들어갑니다.
이상으로 CJB 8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